첫 소식입니다. 군위군이 제칠십 회 현충일 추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추념식은 군위읍 충혼탑에서 나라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군위군수를 비롯해 군위군 의회 의장을 비롯한 군의회 의원, 보훈단체장, 국가유공자 및 유가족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울려 퍼진 사이렌에 맞춰 엄숙한 묵념이 진행됐고 헌화와 분향, 군수의 추념사, 현충일 노래 제창 등의 순서로 추념식이 이어졌습니다. 군위군수는 추념사를 통해 조국을 위해 생명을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뜻을 가슴 깊이 새긴다며 여러분의 희생 위에 오늘의 자유와 평화가 있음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이 대구 소방안전본부와 취약계층 화재 예방 강화와 소방공무원의 복지 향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군위군 화재 취약계층 주택용 소방시설 우선 보급, 소방안전교육 적극 지원, 대구시 소방공무원 및 의용소방대원 대상 군위군 주요 관광 숙박시설 요금 감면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취약계층 가정의 화재 경보기, 소화기 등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이 약속되었으며 일상 속 화재에 대한 경각심 제고를 위해 관할서의 소방관이 강사로 참여하는 소방안전교육도 실시될 예정입니다. 또 대구 소방안전본부 소속 소방공무원 이천구백팔십여 명과 대구시 의용소방대원 이천육백여 명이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군은 이번 협약은 안전 사각지대 해소뿐 아니라 지역 소방인력의 근무 여건 개선에 큰 의의를 가진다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의 대표 향토 문화축제인 제칠 회 군위군 삼장군 단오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천삼백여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번 축제는 천오백여 명의 방문객이 참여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기며 단오와 전통의 의미를 되새기고 세대가 어우러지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축제는 지역 예술동아리의 공연과 트로트 가수의 식전 무대로 흥겨운 분위기 속에 진행됐으며 기념식과 군위의 천삼백 년을 주제로 한 공연에서는 군위의 역사적 배경과 군민의 화합, 안녕을 감동적으로 표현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행사장 곳곳에서는 민속놀이 체험, 모내기 체험, 수리치떡 만들기, 창포 샴푸바 만들기 등 전통과 실생활이 어우러진 다양한 체험 부스가 상시 운영되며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의 향수를, 아이들에게는 신선한 즐거움을 선물했습니다. 또 축제장을 돌며 즐기는 삼장군 스태프 투어에는 많은 관람객들이 참여해 체험 부스와 포토존은 물론 재동서원 행사 현장까지 순회하며 자연스럽게 군위의 역사와 문화를 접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위군과 대구도시개발공사가 군위군 아이사랑 키움터의 본격적인 설계 착수에 앞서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군위군 아이사랑 키움터 조성을 위한 설계 착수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고 부서별 의견을 모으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구도시개발공사와 에이디에프 건축사무소는 지난 삼월 설계 공모 최종 당선작을 바탕으로 설계의 기본적인 방향, 시설 배치 등을 보고했으며 군위군 각 부서에서는 보고에 따른 검토 의견을 제시하며 아이사랑 키움터 조성에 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군위군 아이사랑 키움터 조성 사업은 삼국유사 군위 도서관 유휴부지를 활용해 어린이 도서관과 키즈카페 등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을 건립하는 사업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국비 육십사억 원을 포함해 총 백이십팔억 원을 투입해 군위군 최초 대규모 어린이 복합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한국생활개선 군위군연합회가 이웃 어르신과 함께하는 정나누기 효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행복한 농촌가정 육성을 위한 것으로 이웃 어르신 서른네 명을 모시고 군위 삼국유사 테마파크, 화본역, 인각사, 김수환 추기경 생가 등을 방문해 이웃 어르신과 함께 따뜻하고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운행을 시작한 중앙선 고속철도 군위역을 둘러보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어르신들은 농촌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우리 노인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 주어 너무 반갑고 즐거운 자리였다라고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김군수는 손수 어르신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생활개선회가 사회공헌 활동과 농촌 가정의 행복을 도모하며 농촌 지역의 핵심 리더 역할을 해오고 있다며 이번 행사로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군위군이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단기 스포츠 체험 강좌 슐런 교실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역 거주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스포츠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생활체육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시행됐습니다. 슐런은 네덜란드 스포츠로 경기 방법이 쉽고 신체에 무리가 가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슐런은 국내에 도입된 지 십일 년이 되었으며 지난해 제사십사 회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한 수강생은 슐런이라는 종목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너무 재미있었고 내년에도 다른 강좌를 많이 만들어주셔서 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군위군 삼국유사면 찾아가는 보건복지팀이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이동상담실을 운영했습니다.
이동 상담실에서는 여름을 맞아 부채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과 맞춤형 급여 안내 등 복지 관련 정보 안내와 상담을 실시했습니다. 또 혈압과 혈당 체크를 통한 만성질환 예방과 식단관리 교육 등 건강 관련 개인 상담과 교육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번 이동 상담실 운영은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정정보 등을 준비해 보다 많은 마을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특히 이날은 화북 일, 이장 및 부녀회장 등이 앞장서 점심을 준비해 어르신과 마을 주민이 함께하고 서로 소통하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